안녕. <laughs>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근데 언니
이게 해안, 해안도로가 진짜 오는 길이 이뻐서 오는 내내 진짜 힐링하면서 왔거든요.
큐!
엄마야. 랄랄랄랄랄. 와!
오! 오! 드론!
와, 진짜 죽인다. 날씨 오늘 물질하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와,
너무 좋더라고. 와! 와!
와, 진짜
와, 저 진짜 예술인데?
아, 진짜 예술이다.
와, 이건 진짜 와, 대박인데? 너무 예쁘네요, 진짜. 신선대. 신선이 내려와 풍류를 즐겼다 하여서 신선대네.
음, 들어가 보고 싶죠, 여기.
너무 네, 진짜.
아, 이거 진짜 뭐 많을 낀데 여기 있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돼 있다, 해가.
맞아. 아니, 근데 물 색깔이 진짜 대박이네.
와.
야, 어떻게 여기서 다 보여? 제가 눈이 좀 좋긴 한데 언니도 보여요?
어, 보인다, 나도.
우와. 맞아. 와, 지금 장난 아니네, 진짜.
어?
<laughs> 이번 돌 잘못 골랐다. <laughs> 망했다고.
자, 가자. 벌써 시작해야 이건 다 왔는데.
여름 날씨다.
와, 이거 덥다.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하, 뭘 했더라? 사투리 약간, 어, 해보라니까.
해볼라니까. <laughs> 널 어, 어떻게 해볼라니까.
아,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여기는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다.
어, 여기는 맞네. 처음 내가 여기 왔을 때는 이런 게 아예 없었거든요. 바람에 핫도그 하나 있었어, 진짜. 화장실이랑.
그치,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진짜 하나씩 하나씩 다리 생기고 하더니 이렇게까지 바뀌었네.
그 바람의 언덕이 어쩌다 바람의 언덕이 되는 거지?
저 풍차가 하나 있는 게 경관이 예뻐서?
그래. 아니, 제가 옛날에 들었을 때는 여기 자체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분대요.
바람이 많나? 아,
사방에서. 아, 오늘 혼자 오는데 와.
장난 아니다고. 여행도 혼자 가고 싶어?
어?
좋아요와 구독. 이게 새로 생긴 길이에요?
어.
나 여기 처음 보는데?
진짜?
어. 이거 언제 생겼는데요?
헐, 여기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어.
어.
한 진짜 열 번 온 것 같은데?
우와, 많이 왔네. 저 두 번밖에 안 와봤어.
저는 이, 이 해안도로 있잖아요. 그런 드라이브 하는 걸 좋아해서, 예, 노래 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운전해서 이렇게 오는 그 가정이 너무 좋아.
음. 음.
아니, 가족끼리. 예. 그래서 오면서 중간중간에 진짜 라면도 이렇게 편의점에서 사 먹고, 또 수국철 되면 수국 엄청 많이 피어있지. 동백철 되면 동백 엄청 많이 피어있지. 그 보는 즐거움이.
아. 점심? 이거 맛있는 데 있어요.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맛있지? 와, 이거 뭐.
와우.
음.
와우. 음.
음.
맛집이었어.
해물도 너무 맛있네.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게 제가 그냥 중국집 먹고 싶어갖고 해금강 중국집 치니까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뜻하지 않게 맛집.
아, 여기 두 분이서 오시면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딱 시켜갖고 약간 모자라다 싶으면 여기 밥을 말아 드세요. 꼭. 더 시키지 마시고.
밥 비벼 먹자 우리. 담배파임. 와우. 진짜 와 진짜. 난 솔직히 짬뽕보다는 짜장파.
이게 짜장 맨날 짜장이데 그래.
예.
음. 음. 어른들도 좋아하시겠는데? 야, 그러면.
갑오징어 진짜 맛있네. 다른 데는 좀 질긴 이런 건데 이건 되게 부들부들하네.
음.
다 먹었네 그래도. 사장님 놀라시는 거 아니야? 다, 다 먹었어요 사장님. 사장님 저희가 그거 해녀거든요. 거제도에서.
아닌데.
에이, 아니래. 유튜브에 요즘 해녀 치면 저희 물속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갖고.
아.
<laughs>
아, 아, 배불러. 오늘 촬영 끝인가요?
아니에요. 홍포 여차.
아, 홍파. <laughs>
<laughs>
거제도를 그냥 그 해금강하고 외도만 봤으면 후회할 뻔했어요.
응. 어.
이쪽에 신선
네, 신선대.
신선대.
신선대 오면서 이렇게 섬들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음,
아, 너무 이쁘죠.
아름답잖아요. 저는 그래서 정말 우리 이 조그만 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곳곳에 있는 줄 몰랐어요.
응. 예.
외국 갈 필요 없어요.
갈 필요 없어, 진짜.
어, 정말.
진짜, 진짜 외국보다 더 좋아요.
예, 예, 맞아요.
응.
너무 좋아요.
외국 갈 필요가 없어.
예, 예, 맞아요.
외도하고 이렇게만 보고 가시려고 했는데 이렇게 돌아보시게 되신 거예요?
예, 거기만 보고 거기서 문어 잡았거든요.
어.
통발해가지고.
우와.
오!
해금강하고 외도만 보고는 거제도를 봤다고 말을 하지 말래.
그치.
아.
아.
이런 것도.
저희가 저기 집시맨 백삼십 회 나왔던 사람이에요.
아.
집시매네.
예.
아!
엠비엔.
대박스.
예, 근데
어.
대박.
안 다녀본 데가 없어요. 서해안, 동해안,
아, 진짜.
에서부터
와, 신기해.
그래갖고 서해안, 태안, 뭐 변산반도 다 돌아다니지만 진짜 거제도 그랬었는데 진짜 오길 잘했어요.
그렇구나. 와, 역시. 진짜 진국을 알아보신다.
어, 어, 다녀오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laughs>
집시맨 찾아볼게요.
처음은 바로 나오겠다.
티격태격 유치찬란 집시 부부. 카라반 가지고, 와, 카라반 멋있다.
차 마시지?
네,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차 물 끓이고 잠깐만요.
네.
아이, 그냥 홍차 마, 차 마셔요, 차.
좋아도.
당뇨에도 좋고.
아, 원두커피도 좋을 때가 많어.
아이고.
와, 진짜 신기하다. 좋아요, 좋아요.
소희한테 계속 물어본대요.
취미로 물질하는 거 아니냐고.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소희한테 시켜, 이제 취미로 한다고 해.
<laughs>
나 진짜. 근데 우리 막 속사정 얘기하면서 둘이 막 얘기하면 우리 둘이 같이 울거든요.
같이 울어요.
<laughs> 슬퍼.
우리 둘이 좀 비슷해, 이런 거는. 우리 또
같이, 같이 우는데 항상 말하지. 버티라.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
어, 버텨야지 이긴다, 내가. 울일 많죠? 왜 없어?
사연 없는 사람 없지.
사연 없는 사람 없지.
바다도 잔잔한.
식인다, 식인다.
이 멀리서 보면은 바다가 잔잔해 보이잖아.
응.
그 막상 가면은 <laughs> 워터파크다, 이거.
아, 그치, 그치.
좀 아쉬운 게 우리 것도 컨텐츠 보면은 우린 진짜 워터파크였어.
응, 어, 어.
근데 별로 안 심, 별로 안 심해 보이잖아.
그렇게 안 보, 안 보이지? 아. 파도 안 보여줬어.
파도
이 물이 울렁거리는 거.
보이실란가? 와.
그런 게 너무 아쉽지.
아, 우리 진짜 물 많이 먹는데.
응. 넌 나중에 목표, 목적, 목표?
목표?
목적? 아니, 목표.
저 사실 저 지금 그걸 찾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
아직 안정적이지가 못하니까 사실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사업은 난 아닌 것 같고 주식을 해볼까.
음. 음. 왜? 그게 답인데, 맞지?
<laughs> 로또 세 개 샀는데 꽝이라고.
빨리 해삼촌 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왜 물질 영상 안 나오냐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물질 나가도 우리가 물질 영상 계속 찍어서 업로드를 해야 되는지.
음.
해냐면 물질이죠.
음.
곧 나올 겁니다. 와,
그냥 일하고 싶다.
아무튼 추석 때 저희 오 일밖에 일 못해서 물질 영상이 많이 없어요.
음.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십일월 달, 음, 십일월 달부터 이제 나니까.
십이월 돼야 완전 극성수기고. 네, 십이월 그때쯤에 아마 미역하고.
음.
아, 그래, 미역.
네, 미역 딱.
이제 다시 보는구나, 미역을.
네, 돌미역 맛있습니다.
우리가 미역 영상을 이제 다시 보게 되는 거야.
네.
벌써 그렇게 됐어요, 우리? 아.
와, 진짜네.
오늘은 신선대, 바람의 언덕, 이 마지막 여차 홍포 전망대까지 왔거든요.
그쵸. 네. 네.
이렇게 달리면서 힐링 받은 느낌이었는데 소희는 어땠어?
저는 계속 바다여서 진짜 바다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음. 지금까지 요즘해녀 정미
지금까지 요즘해녀 소희였습니다. 거제 올까제.
거제 올까제!
<laughs> 어색.
다시 할까요, 마지막?
아, 됐어.
아,
<laughs>
아니, 아니, 아까 했잖아.